손에 손잡고 국내 최초 스포츠 donation 버라이어티 아이돌림픽 MC 장준 예!
주찬입니다.
야, 주찬 씨.
네.
아, 이번 연도 들어서 저는 가장 오늘이 glorious한 날인 것 같습니다.
클로이야. 저희가 또 시즌2를 맞이해서 옷도 바뀌었어요.
옷도 바뀌었어요.
여름 시즌이잖아요. 저 이 뒤에 보십시오.
맞아. 야, 색깔도.
야, 저 이거 보자마자 깜짝 놀랐지 않습니까? 치즈랑 뭐 딸기우유 느낌으로다가.
예, 이제 저희가 이 정도까지 왔다. 두각을 나타낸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하게 또 아이돌림픽 시즌2에서는 밀알재단과 함께 하잖아요.
예. 그쵸. 예, 바로 나눔으로 시작되는 변화의 기적, 밀알복지재단과 함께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네네네.
박수!
아,
저희 아이돌림픽을 시청해 주시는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과 또 우리 골드니스, 또 앞으로 나올 우리 게스트분들의 팬덤 분들까지도 밀알복지재단과 함께 행복하고 뜻깊은 기부 챌린지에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구촌 아이들을 위한 K-팝 아티스트들의 특별한 기부 미션 아이돌림픽 시즌2, 과연 시즌2의 포문을 열어줄 아이돌은 어떤 팀인지 빨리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시즌2의 special of special한 첫 번째 게스트 나와주세요.
네! 나와주세요! 야, 깃발 더 흔들어!
네.
야!
안녕.
더 열심히 와!
안녕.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골든차일드입니다.
야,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저는 솔직히 시즌2여가지고 예, 조금 기대를 많이 했는데 왜 이 사람들이 나랑 비슷한 시간에 일어났나 했더니 여기 나오는 거였어요.
네네네. 기대 많이 했거든요.
예,
저희 나오니까 텐션이 많이 죽으신 것 같아요.
아우, 아닙니다.
네.
하얀 거짓말이라고 하죠.
저희가 시즌2를 하는 게 엄청난 경사잖아요.
그쵸.
근데 이렇게 빈손으로 오신 건가요?
아니요. 자, 기대하세요. 지범이가 숙소에서 선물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아, 이렇게 깔면 안 돼.
뭐 준비했어? 뭐 준비했어? 하나, 둘,
둘, 셋.
사랑해. 하트입니다. 하트입니다. 역시 진부하네요. 네, 이렇게 크게 깔 줄 몰랐어. 어? 죄송합니다.
사실은 저희가 골든차일드를 위해 환영 선물을 준비해보았습니다.
굿윌 팔찌.
뭔가 블링 블링한데?
미얀마 청년분들과 우리나라의 장애인분들의 자립을 도움을 드리기 위한 엄청난 디자인으로 나온 팔찌거든요.
그쵸.
제 골든차일드 인생 최초로 서로서로 얼굴 보면서 웃는 훈훈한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이돌림픽 시즌2 첫 게스트, 네, 골든차일드 분들에게 첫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됐어요. 저거 읽지 말고 본심을 말하세요.
본심을 말하세요. 프롬대로 하지 말고.
대본을 읽지 말고.
이 프로그램 나온 지 이제 1년 됐잖아요.
그쵸. 거의 1년, 언 1년 됐죠.
아직도 우리 멤버 두 명이 여기 MC 자리를 꿰차고 있는 것 자체가 너무 자랑스럽고 더 오래 동안 MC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한 분쯤은 그래도 프롬대로 읽어주세요. 우리 보민 씨 눈 마주쳤네요, 저랑.
저는 무엇보다 아이돌과 팬들이 함께하는 기부에 동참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뜻깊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아마 많은 분들이 저희 골든차일드가 이번 시즌2에 나온 거를 보고 시즌1 골든차일드 편을 많이 찾아보실 것 같은데 그때와 틀린 그림 찾기가 있어요.
네. 좋아요.
네.
한 명이 없어졌습니다. 네. 아, 그때 사격 제일 열심히 하고 가셨던 그때 못 맞추죠, 사실.
네, 어려워요. 나요?
그때 세미 리허설까지 잘 하시고 국방의 의무를 하러 우리 리더 대열이 형이 갔습니다. 예.
대열이 형이랑 연락하신 분 계세요?
승민이 형이 통화를 했다고.
통화했어요?
전화가 와가지고 대열이 형이 여기서 이제 사격 연습을 했잖아요.
네네. 네.
훈련병 때 1등을 했대요.
아, 맞아요.
1위를 했대요. 1위를.
특급 전사.
네, 특급 전사.
아유, 우리 대열 씨, 예, 군생활 파이팅 하시고요. 시간 되실 때 유튜브 하단 더보기 링크를 통해 접속하셔서 골든차일드와 함께 후원하기 클릭도 부탁드리겠사옵니다, 여러분들. 예예.
그러면 이쯤에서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든차일드 여러분, 아이돌림픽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지금부터 스포츠 기부 미션에 도전하게 됩니다. MC팀과 총 두 가지 운동으로 대결을 진행, MC팀을 이기면 골든차일드와 골드니스의 이름으로 기부금이 적립됩니다. 그럼 첫 번째 대결에 앞서 몸풀기 체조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 오늘이 그날입니다. 네. 화려한 시즌2 개막을 위해 저희 골든차일드가 따끈따끈한 신곡을 축하 무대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골든차일드가 밀알복지재단과 함께하는 아이돌림픽 시즌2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에서는 매일 700명의 아이들이 오염된 물과 위생과 관련된 질병으로 사망하고 있습니다. 저희 골든차일드와 여러분이 힘을 합쳐 전 세계 아동들의 밝은 웃음을 지켜주고 싶습니다.
네, 골드니스 여러분, 유튜브 하단 더보기 링크를 통해 접속하셔서 골든차일드와 함께 후원하기를 클릭해주세요.
후원에 동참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는 여러분들의 이름과 골든차일드의 이름이 함께 있는 후원 증서를 드립니다.
또 추첨을 통해 저희의 친필 사인이 담긴 탑로더와 폴라로이드 사진을 드리고요.
그리고 저희가 차고 있는 희망을 전하는 팔찌인 이 굿윌 팔찌도 함께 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금은 해외 아동들이 건강하게 공부할 수 있게 돕고
가정 내 식수 환경을 개선하는 데 쓰일 예정입니다.
골드니스, 저희와
함께해요.
아이돌림픽.
찾아와 멈췄던 심장이 전부 텅 비어 가만히 버텨낼 힘조차 없어. So turn it back, turn it back, run it back. 또 한 번 사랑하기를 원해. Come back now, 하염없이 기다려 all day. 도무지 멈추지 않아. 널 향해 뛰어대는 헐 뒤늦은 후회는 그만. 한 번 더 기회 주길 바래. 난 믿고 따라와 맨 처음 뜨거웠던 때로. Now get set go. Baby we can replay. Go away, 딴 놈들은 fade away. 기회는 다시 오지 않아. Can replay.
아이돌이었습니다. 아이돌이었습니다.
아이돌이었습니다. 아이돌이었어요. 예.
방금 아이돌 미소 장착했거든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예. 아, 사실 오늘 이 녹화장 분위기를 보니까 저희 골든차일드 리플레이 이번에 아마 대박 활동을 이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
예. 네.
아, 여러분들도 예, 아이돌림픽과 저희 리플레이 많이 리플레이 해주시길 바라겠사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예, 예.
자, 그러면 우리 골든차일드와 함께 첫 번째 게임으로 Here we go!
Let's go.
대결 종목을 공개합니다. 이번 게임은 단체전으로 진행, 종목은 바로 사격입니다. 미션에 걸린 기부 금액은 150만원입니다.
또 똑같이 사격이에요, 사격. 사실 저희가 아이돌림픽 시즌 1 때 아이돌분들이 총 기부한 금액이 무려 3,786만 원이었대요.
3,768만 원이었죠.
참 3,768만. 액수가 뭐가 중요합니까?
네. <laughs> 마음이 중요한 거죠.
굉장한 이렇게, 예.
네.
그중에 골든차일드가 기부한 금액이 500만 원이었습니다.
그렇네요.
네. 자, 과연 우리 골든차일드 오늘은 얼마나 많은 기부금을 적립하고 갈 수 있을지가 굉장히 궁금한데요. 어떻게 멤버분들 자신이 있으신가요?
저번에 500이면 이번엔 1000 해야죠.
아, 1000!
1000.
최대 550이거든요. 근데 450은 지범씨 개인 사비로 내셔야 됩니다. 올해 기부왕입니다.
예, 컴퓨터 팔아요.
자, 열심히 하자고요.
이번 게임은 릴레이, 개구기 끼고 버블 버블입니다. 총 3판 2선승제로 진행. 팀원들은 개구기를 낀 채 제한 시간 안에 릴레이로 비눗방울을 불어야 합니다. 라운드별 비눗방울 불기 게임에서 더 많은 인원이 성공한 팀이 승리팀이 됩니다.
나온다, 나온다. 오야.
근데 이거 끼고 불 수 있나?
야, 근데 제가 게임에 앞서서 최근에 이빨을 뽑아가지고 지금 꼬매져 있는 상태예요.
네네.
예, 그래서 제가 개구기 착용은 조금 힘들 것 같아서 그러는데.
아, 시즌2를 위해서 어떻게 안 됩니까?
네?
저도 할만하다고 보는데.
네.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 돼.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끼고 다시 하자.
깨고 다시 하자. 깨고 재수술 하자는데 어떻게?
부탁을 드리자면은 우리 주찬군과 팀을 해주실 한 분을 구해도 될까요?
저 추천!
네.
동현이 형.
오! 그러니까 동현군은 장준이 아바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아돌 아바타로 하겠습니다.
네, 아돌 아바타로 해서 다들 개구기 하나씩 받아주시고요.
네. 개구기 하나씩 가져가시면 됩니다.
개구기를 끼고 팀 인사를 부탁드릴게요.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 안녕하세요, 저희
침이 너무 많아요.
아, 이거 아니죠?
자, 승민 씨 준비됐어요?
예.
자, 준비 시작! 오, 성공!
드르르요?
두 명, 두 명. 오, 세 명. 보민 씨, 뭐 하시죠?
양치한다.
냄새하는 거 아니에요?
보민 씨, 소리를 질러봐요, 소리를.
널 두성했으니. 흉성.
눈은 왜 그렇게 뜨는 거야? 안 되면 패스해도 돼요.
패스해도 돼요, 패스. 패로 부셨어. 자, 태그.
오! 보민이 안 했잖아, 보민이 안 했잖아.
아, 보민이. 아. 시간 많아요.
잘하네.
오래된 피아노에 좀 서툰 가사들 어쩌면 네가 듣고 웃을 수 있지만
드흥.
날이면 네가 보고 싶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다시. 오케이, 일곱.
또 나야? 또 나야?
다시 9개 했어, 9개. 10개. 11개. 12개, 12개.
오케이, 오케이.
13개. 14개. 15개.
얘 울어요. 얘 울어. 자, 5초, 4초, 3초, 2초, 1초.
자, 총 15점을 획득했습니다. 15점.
15점. 너 잘해야 돼. 할 수 있지?
근데 내가 일부러 못할 수도 있잖아. 이쪽 상금 타라고.
야.
자, 준비. 시작.
야. 자.
오케이, 자, 하나.
저건 뱉는 거잖아.
55초.
야, 저건 침 뱉는 거잖아.
시작. 야! 야!
야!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자, 두 개. 오케이.
오, 와, 세네.
야! 하! 하!
근데 내가 일부러 못할 수도 있잖아. 상금 타라고.
오케이. 자, 4개. 오. 아, 잔방울 인정 안 돼요. 잔방울 인정 안 돼요. 잔방울 인정 안 돼요.
아, 먹었다, 먹었다.
자.
제 생각에 주찬이 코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좀 내려. <laughs> 너 내려.
오케이.
오케이.
자, 바로 가시죠, 바로.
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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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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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전2가 여기.
오, 나왔어, 나왔어.
자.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아유.
아, 더러워.
너도 그렇게 했어.
아, 빨리 해, 빨리. 야, 왜 이렇게 젖었냐, 땅이.
오케이, 자, 11개.
오케이.
오, 12개, 12개, 12개. 15개.
나 이제 알아냈다.
오, 16개. 17개. 18개. 19개.
킹밖에 안 해.
20개, 20개. 아, 침을.
뭐하냐 이거.
네. 자, 이렇게 해서 1라운드는 MC팀의 승리입니다.
아, 아쉽다.
손에 손잡고.
아, 2라운드도 있어요?
3라운드까지 있어요.
네, 3판 2선이기 때문에. 자, MC팀 준비됐어요? 11, 15,
아우, 기분 나쁘다, 이거. 끝. 끝.
20개. 자, 이제 골든차일드 팀. 네. 자,
아, 뭘 이렇게 잘해? 이거 콧바람으로 하는 건데.
24.
아, 들어. 아.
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야, 이렇게 해서 2라운드는 골든차일드 팀이 MC팀보다 수도 없이 많이 불어서 2라운드는 골든차일드의 승리입니다. <laughs> 자, 이제 마지막 3라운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발음을 하나 정해주고 그 발음으로 하는 거 어때요?
골든차일드 팀은 골 발음으로만 비눗방울을 부셔야 되고요. 우리 MC팀은 일 발음으로만 부셔야 됩니다. 대신 부정확한 발음으로 불어서 나온 거품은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자,
밴딩 되나요, 밴딩? 골 이렇게 해도 돼요?
감미로우면 돼요. 골 이러면 돼요. 예. 아, 예, 이쪽부터 하시죠. 자, 이번에 제한 시간 1분입니다. 짧아요, 짧아요. 준비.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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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오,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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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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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걸, 걸,
나왔습니다.
걸. 오, 뭐야? 커. 커잖아, 진짜 커잖아, 커. MC 뭐해?
자, 다시요. 커, 커, 커. 걸. 골이에요, 골.
걸.
네?
걸. 걸.
너의 속삭여.
걸.
야, 골흥은 아니지.
일단 패스, 일단 패스.
걸. 걸.
오, 좋아요. 좋아요, 골.
걸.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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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너 걸이잖아, 걸.
자, 이렇게 해서 골든차일드 팀은 총 6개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 골든차일드 팀 6개. 과연 우리 MC팀 1로 6개 이상을 할 수 있을지.
1. 1.
밴딩 돼요, 밴딩, 밴딩.
1. 1.
라다, 라다. 그래, 하나 쳐줄게요.
1! 1! 1! 1!
1! 1.
자, 주찬, 주찬. 2 빼기 1은?
1. 1. 1. 1. 1.
아, 진짜 노래라고 생각해봐, 노래라고.
1. 1.
아, 둘이 동시에 보세요.
1. 1. 1. 1. 1.
아, 두 개. 마지막 3라운드 개구기 버블 버블 골든차일드 팀 2대 우리 MC팀 1로 골든차일드 승리! 자, 우리 골든차일드 팀이 아이돌림픽 시즌2 첫 번째 미션, 첫 번째 기부금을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기부에 성공한 소감이 어떤가요?
침 흘릴 정도로 기뻤다.
괜찮아요. 저처럼 쏟진 않았잖아요.
안녕하세요. 주르륵.
함께해 주신 우리 동현 씨.
저는 정말 최선을 다했지만 주찬이 때문에 패배를 한 게 아닌가.
네네. 그렇죠.
네, 네, 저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
사실 동현 씨가 더 잘했어요.
저는 이기려고 열심히 했는데 고생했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골든차일드 승리! 그럼 얼른 다음 종목으로 넘어보시죠.
좋아요.
기비가
골든차일드가 밀알복지재단과 함께하는 아이돌림픽 시즌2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에서는 매일 700명의 아이들이 오염된 물과 위생과 관련된 질병으로 사망하고 있습니다. 저희 골든차일드와 여러분이 힘을 합쳐 전 세계 아동들의 밝은 웃음을 지켜주고 싶습니다.
네, 골드니스 여러분, 유튜브 하단 더보기 링크를 통해 접속하셔서 골든차일드와 함께 후원하기를 클릭해주세요.
후원에 동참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는 여러분들의 이름과 골든차일드의 이름이 함께 있는 후원 증서를 드립니다.
또 추첨을 통해 저희의 친필 사인이 담긴 탑로더와 폴라로이드 사진을 드리고요.
그리고 저희가 차고 있는 희망을 전하는 팔찌인 이 굿윌 팔찌도 함께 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금은 해외 아동들이 건강하게 공부할 수 있게 돕고
가정 내 식수 환경을 개선하는 데 쓰일 예정입니다.
골드니스, 저희와 함께해요.
네, MC인 저랑 전직 음방 MC였던 우리 보민 씨랑 한번 대결을 해보자고요. 네, 알겠습니다. 자, 잿말놀이 제시어 넣어주세요.
억당 러랴 뉴여랄 리틀 소세지 소스 스파게티.
주찬이가 원래 시옷 발음이 안 되잖아.
자, 보민 씨도 한번 해보시죠.
억당 로얄 뉴유랄 레스토랑 뉴에뉴 리트 소시지 소스 스파게티.
되는데요? 주찬 씨보다 훨씬 난데요?
느 로얄.
뉴여랄.
지범 씨 한번 보고 싶은데요.
리트 소시지 소스 스파게티.
소스 스파게티.
크림 소시지 소스 스파게티.
아, 근데 개고기를 껴도 사투리는 나오네. 밑에 소시지, 소스 스파게티.